최근 한국의 상속법에 정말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이게 단순히 법조항 몇 개가 바뀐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가족의 의미가 사회적으로 얼마나 달라졌는지, 그리고 그 변화를 법이 드디어 어떻게 따라잡기 시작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거든요. 오늘 이 변화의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심장입니다. 1인 가구는 폭발적으로 늘고 있고 가족의 형태는 계속해서 다양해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주 오래전에 만들어진 낡은 법의 틀이 이 변화를 전혀 담아내지 못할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충돌의 한가운데로 들어가 보시죠.
자, 화면에 보이는 이 타임라인이 바로 오늘 우리가 따라갈 지도입니다. 여러 점들이 보이는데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곳은 2019년과 2024년에 찍힌 저 두 개의 아주 큰 원이에요. 바로 이 지점들이 수십 년간 굳건했던 한국 상속법을 뿌리부터 뒤흔든 그야말로 변화의 진앙지였죠. 대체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첫 번째 이야기의 주제는 바로 절대 깨지지 않을 것 같던 규칙의 붕괴입니다. 한국 상속법에서 거의 성역처럼 여겨졌던 원칙이 어떻게 그리고 왜 무너져 내렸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바로 유류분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주 쉽게 말해서 돌아가신 부모님이 유언으로 전 재산을 사회에 기부하겠다고 해도 자식은 법적으로 최소한의 몫을 무조건 받을 수 있었던 정말 막강한 권리였어요. 그야말로 무적의 카드였죠.
그런데 2024년 헌법재판소가 이 단단하기 짝이 없던 방패의 첫 번째 균열을 냈습니다. 바로 형제자매의 유류분을 없애버린 거예요. 헌재의 생각은 이겁니다. 요즘처럼 대부분 핵가족으로 살고 각자 독립해서 사는 시대에 형제자매에게까지 재산을 의무적으로 떼어주는 건 고인의 재산 처분 자유를 너무 과도하게 침해하는 거 아니냐. 시대 변화를 법이 드디어 인정한 거죠.
두 번째 균열은 훨씬 더 극적입니다. 한때 구아라법 논의로 온 사회를 뜨겁게 달궜던 바로 그 문제예요. 부모를 학대하거나 평생 돌보지 않은 자식에게도 단지 피를 나눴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최소 상속분을 보장해주는 게 과연 공정한가? 이건 부당하다는 사회적 공감대가 정말 커졌죠. 마침내 헌법재판소도 이런 자녀의 유류분을 제한할 수 있도록 법을 바꾸라고 결정했습니다. 그냥 서류상의 형식이 아니라 실질적인 공평을 향한 아주 큰 걸음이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어쩌면 가장 전략적인 변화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평생 부모님을 모신 효자 A가 그 기여를 인정받아서 재산을 좀 더 받았다고 칩시다. 그런데 갑자기 집 나갔던 불효자 B가 나타나서 내 유류분 내놔 라고 소송을 걸면 예전에는 효자 A가 받았던 그 기여분 일부를 떼어줘야만 했어요. 정말 억울하죠.
2024년 결정으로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A의 기여분이 B의 유류분 공격을 막아내는 아주 강력한 방패가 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법원이 생각하는 공평함이란 대체 뭘까요? 여기서 법원은 의무와 기여라는 두 개의 가치를 저울 위에 올려놓고 아주 흥미로운 줄다리기를 시작합니다.
이 슬라이드가 정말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2019년에 대법원이 아주 놀라운 판결을 내립니다. 배우자가 아픈 배우자를 간병한 것을 기여분으로 인정받기 더 어렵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왜냐? 아픈 배우자를 돌보는 건 부부 사이의 당연한 법적 의무이지 그걸 가지고 돈을 더 달라고 할 만한 특별한 기여는 아니라고 딱 선을 그은 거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 법리의 절묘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자, 보세요. 2019년 판결 때문에 간병 같은 기여를 내세워서 재산을 더 받아오는 공격용 칼은 무뎌졌어요. 하지만 5년 뒤인 2024년 판결은 그 기여가 다른 상속인의 유류분 공격을 막아내는 방어용 방패의 힘은 오히려 훨씬 더 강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공격력은 줄이고 방어력은 높인 아주 절묘한 수가 된 거죠.
대법원의 이 단호한 문장, 당시에도 정말 큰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가족의 헌신과 사랑을 법이라는 잣대로, 그것도 돈으로 평가하는 게 과연 옳은가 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과 고뇌가 담겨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지금까지는 법원이 가족 내부의 공평함을 어떻게 다시 저울질하고 있는지 봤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가족의 경계선 자체가 애초에 잘못 그어져 있었다면 어떨까요? 법적 시간의 개념마저 뒤흔든 정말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 한번 보세요. 과거에는 이런 일이 정말 비일비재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딱 10년이 지나면 그걸로 끝이었어요. Game over. 나중에 가서야 내가 그분의 친자라는 게 과학적으로 밝혀져도 상속 재산은 단 한 푼도 받을 수가 없었죠. 법적 안정성을 위해서 만들어둔 10년이라는 시간의 벽이 어떤 사람에게는 평생 넘을 수 없는 불의의 벽이었던 셈입니다.
그리고 2024년 바로 이 불가능의 벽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자신이 상속인이라는 사실조차 몰랐던 사람에게 다른 상속인과 똑같이 10년이라는 시간의 벽을 적용하는 것은 명백한 재산권 침해다 라며 위헌 결정을 내린 겁니다.
이 결정의 파급력은 정말 엄청납니다. 쉽게 말해 법적 안정성보다 혈연적 진실에 손을 들어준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수십 년 전에 이미 다 끝난 줄 알았던 재벌가의 상속 분쟁이 다시 시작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가족의 역사를 다시 쓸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 모든 변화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최근 법원의 판결들을 쭉 보면 마치 야누스처럼 엄격함과 유연함이라는 두 개의 얼굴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법원의 아주 엄격한 얼굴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유언자가 직접 손으로 쓴 유언장인데요. 내용, 이름, 날짜, 도장까지 다 완벽했어요. 그런데 딱 하나, 주소를 직접 손으로 쓰는 걸 빠뜨렸다는 그 이유만으로 대법원은 유언장 전체를 그냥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형식의 절대성을 그만큼 강조한 거죠. 그런데 법원은 완전히 다른 얼굴도 가지고 있습니다. 변호사 같은 전문가, 즉 공증인이 참여한 유언에서는요, 병상에 누워 길게 말하기 힘든 고인이 변호사의 질문에 그냥 고개를 끄덕인 것만으로도 유언이 유효하다고 봤습니다. 형식보다는 돌아가시는 분의 실질적인 의사를 존중한 아주 유연한 태도죠. 바로 이 지도가 오늘 설명의 핵심을 한눈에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경향을 보세요. 오른쪽의 파란 영역, 그러니까 유류분이나 상속회복처럼 개인의 권리를 찾아주는 쪽은 문턱을 낮추면서 점점 유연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왼쪽의 회색 영역, 즉 기여분을 인정하거나 유언의 형식을 따지는 것처럼 법적 안정성과 관련된 부분은 오히려 더 엄격하게 관리하는 이런 이중적인 모습을 뚜렷하게 보이고 있죠.
결국 이 모든 변화가 가리키는 방향은 딱 하나입니다. 단순히 내가 자식이니까 라는 형식적인 혈연에만 기반해서 주어지던 자동적인 권리의 시대는 저물고 있다는 겁니다. 그 대신 누가 얼마나 기여했고 그 가족관계가 얼마나 진실했는가를 따지는 실질적 공평의 시대로 나아가고 있는 거죠.
법은 이처럼 계속해서 우리 사회의 변화를 반영하면서 함께 진화해 나갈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거대한 변화는 어쩌면 시작일 뿐일지도 모릅니다. 가족의 형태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진화하고 있는 지금, 과연 다음으로 무너질 절대 깨지지 않을 것 같던 규칙은 무엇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